그리고서 제가 생각한 게, 아, 이 마음숲 공간 꼼즈는 아이들에게 가치를 코칭해주는 곳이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가 주목하게 된 건 심리적인 어려움을 호소하는 아이들이 학습을 잘한다는 건 어려운 거죠. 근데 부모님들은 대개 학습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아이가 심리적으로 위기 상황에 몰리기 전까지는 부모님들은 학습을 놓을 수가 없어요. 그럼 이 학습이 잘 되기 위해서 무엇이 선행되어져야 되냐? 네, 저는 심리적인 어떤 안녕감, 안녕하시냐고 우리가 인사하잖아요. 이런 심리적인 안녕감이 기본적으로 바탕에 깔려 있어야 학습이 그 위에 쌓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런 것을 경험했고요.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런 아이들의 심리적인 안녕감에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요. 동기부여가 되지 않으면 아이들은 학습할 수 없습니다. 또 대학도 마찬가지죠. 동기부여가 되어 있지 않은데 아이들이 대학을 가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왜 가는지에 대한 이유가 분명하지 않은데 부모가 돈 들이고 극성 떨어서 애를 대학 보낸다는 건 의미가 없죠. 자, 동기부여, 이거를 좀 건드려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계획하고 있는 건, 이건 제가 마음숲 심리코칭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가졌던 꿈이었는데, 학원이 아니지만 아이들이 좀 이 심리코칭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저희는 마음숲 공간 꼼즈라고 하는 스터디 공간을 오픈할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 시작됐고요. 이 마음숲 공간 꼼즈라는 이름은 커뮤니티라는 이름과 또 멘탈 코칭이라고 하는 이름과 스터디라는 이름과 스페이스라는 이름이 합해진 조합인데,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들어서 두 번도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새로 오픈하는 곳은 마음숲 공간 꼼즈라는 이름으로 오픈하게 될 거예요. 물론 음, 독서실 개념이라고 물으시면 비슷하기도 하고요. 스터디 카페 개념이라고 하시면 그것하고도 비슷하긴 합니다. 그러나 완전히 다른 건, 제가 꿈꾸는 이 공간은 아이들의 심리적인 안녕감, 거기에 학습 동기, 그리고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것을 담고 있습니다. 물론 시간 관리, 이 모든 것들이 다 돼야 되는 거죠. 자기주도 학습이 완전히 가능한 아이를 이곳에서 참 괜찮은 아이들을 길러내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시작하겠다고 생각한 지는 참 오래됐는데 갑자기 불현듯 정말 한 달 전에 미친 듯이 계약을 하고 이거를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지. 근데 요즘 지금 고민이 많아요. 그럼 이걸 시작을 했어. 관리형 독서실처럼 운영할래? 이거 아닙니다. 스터디 카페처럼 운영할 거야? 이것도 아닙니다. 그럼 넌 여기서 뭘 할 거야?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됐죠. 물론 학습 코칭을 하고 있는 장서연 코치의 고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코칭을 지향하고 있는데 아이들에게 영어 단어 시험이나 봐주고 뭔가 강제적인 어떤 그런 외부적인 압력으로 아이들을 공부시켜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마음숲에서 하고 있는 심리 코칭과 너무나 추구하는 가치관이 다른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제 역할은 뭘까, 여기에 대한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서 제가 생각한 게 이 마음숲 공간 꼼즈는 아이들에게 가치를 코칭해주는 곳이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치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겠구나. 아이들이 인생에 있어서 자기 핵심 가치를 찾아가는 일을 이 공간에서 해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생각을 하게 된 데에는 지금 여기서 코칭받는 아이 중에 가장 연령대가 낮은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남자아이입니다. 너무 이뻐요. 그리고 지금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어 이미 코칭 육 개월 정도 진행돼서 이 두 남매, 사 학년, 이 학년 남매가 육 개월 전에 코칭을 받기 시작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지극히 아주 평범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코칭 종료해도 되는데 그러지 않아도 아버님이 이러셨다는 거예요. 이제 그만 가도 되지 않아? 이렇게 얘기했대요. 근데 어머님이 애들을 품격 있는 애들로 키우고 싶어. 인성이 반듯한 아이들로 키우고 싶어. 그거에 대한 답은 있고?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저한테 오셔서 이러시더라고요. 박사님, 아빠가 예방주사 맞을 때가 됐으니까 좀 만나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셔서 십이월 연말 모임 많으실 테니까 일월에 좀 뵙는 걸로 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을 보면 지금 인성 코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랑. 어제 제가 저녁에 상담 중이었는데 전화가 그러니까 이 아이 아빠 이름으로 핸드폰으로 떴는데, 아, 아버님 웬일이세요? 그러고 전화를 했더니 초등학교 이 학년 남자아이가 전화를 온 거예요. 박사님 통화되세요? 이렇게 전화 왔어요. 제가 박사님 상담 중이야. 장선 선생님한테 전화해. 그랬더니 전화를 했더래요. 전화해서 한 말이, 제가 숙제가 하나 남았는데 핸드폰 이제 아홉 시에 디톡스 시작하면 핸드폰을 못 쓰는데 선생님 나 지금 유튜브 하나만 딱 보고 숙제하면 안 되냐, 이걸 물어본 거예요. 이걸 아이들이 꼭 허락을 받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이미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 그래도 선생님이 허락을 해주면 이걸 하겠다는 의미였겠죠. 결국은 하지 않으면서 숙제를 하는 걸로 결론이 났답니다. 이 아이들을 보면서 저는 가치 교육이 이렇게 필요하구나, 인성 코칭이 이렇게 필요한 거구나라는 걸 절실하게 깨닫습니다. 이제 마음숲 공간 꼼즈에서 해야 되는 일이 바로 이런 일들이죠. 우리는 동기부여해야 되고요. 인생의 큰 목표를 아이들이 설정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일을 제가 해야 되고요. 그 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아주 작은 타겟들, 그때그때 아이들이 어떻게 설정해가고 그걸 어떻게 잘 그 과녁을 맞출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좀 집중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마음숲 공간 꼼즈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심리, 학습, 심리적인 안녕감, 거기에 가치 교육, 가치 코칭, 네, 참 괜찮은 아이들을 길러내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새로운 사업을 스타트합니다. 네.
잘 될 거라고 믿고요. 이걸 위해서 저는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 제 시간과 제 체력과 저의 모든 노력과 이런 것들을 다 쏟아부어야 되겠죠. 그럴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 년 동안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게 이천이십삼 년도의 저의 목표입니다.